한방으로 인생 대역전. 부자가 되기를 꿈꾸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부자로의 길이 평탄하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부자가 되려는 사람들은 목표를 설정하고 자기 개발을 하며 꾸준히 노력하고 새롭게 도전합니다. 물론 부자가 되기 위해서 이러한 과정도 중요하지만 여기서는 좀 더 실제적인 실천 전략을 소개하겠습니다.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일곱 가지 나를 바꾸기 전략 실천으로 부자가 되는 인생 역전의 길을 열어드립니다. 첫째, 신체부터 바꾼다. 걷기, 등산, 스트레칭 등 기본적인 운동을 하세요. 간단한 운동으로도 충분히 건강해집니다. 운동을 통해 건강한 몸을 가꾸고 메이크업과 스타일 변화를 통해 외모를 돋보이게 하고 올바른 식습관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신체를 바꾸는 활동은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일입니다. 둘째, 먹는 것을 바꾼다. 먹는 것을 바꾸기 위해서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채, 과일, 살코기, 달걀, 무설탕 요거트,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 미네랄이 풍부한 깨끗한 물, 물을 충분히 마시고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적절한 식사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데 이것은 돈을 아껴주고 건강에 대한 투자가 됩니다. 우리의 건강과 삶의 질이 얼마나 달라질지를 상상해 보세요. 올바른 식습관을 가진다면 당신은 건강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마음을 바꾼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먼저 마음을 살찌우세요. 책을 읽고 일기를 쓰고 기록을 남기는 등 기본적인 마음 운동을 하세요. 다양한 분야의 책을 통해 지식을 쌓아서 아는 것이 많아지면 생각의 폭도 넓어집니다. 개인금융, 자기개발, 과학서적, 건강 분야 등 책을 통해서 위대한 사람들의 지식을 당신 것으로 바꾸세요. 마음가짐을 바꾸면 우리의 삶도 변하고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으며 부의 흐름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넷째, 기술을 익힌다. 관련 서적 스무 권 읽기, 관련 기술 인터넷 검색해서 관심이 있다면 매일 한 시간 공부하세요. 기술을 보유한 사람들은 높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비즈니스를 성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당신의 지식에 새로 배운 기술을 접목해보세요. 더 많은 돈이 당신 통장에 쌓일 것입니다. 기술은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사회에서 성공을 위한 필수 요소로 당신은 기술을 익힘으로써 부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감정을 바꾼다. 취침 전후 명상을 하라. 사람들을 용서하라. 당신을 해치는 감정을 내려놓으라. 감정을 다루는 법을 배우세요. 감정을 제어할 수 있으면 자신을 다룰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한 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당신 자신과 평화롭게 지낼 수 있어야 합니다. 감정을 다루는 것은 자신을 이해하고 성장하는 과정이며 이는 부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여섯째, 대화의 주제를 바꾼다. 자주 만나는 사람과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부동산, 주식, 시간에 대한 투자 이야기, 자수성가한 부자들의 성공 스토리, 독서, 운동, 취미 등 자기개발 이야기를 화제로 삼으세요. 험담이나 불평불만, 가십 따위의 얘기는 절대 하지 마세요. 우리가 누구와 어떻게 대화하느냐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부자들은 긍정적이고 열린 마인드로 서로의 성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공유합니다. 부정적인 이야기나 비판적인 말보다는 긍정적인 주제로 대화를 나누며 격려하고 지지해주면 어떨까요? 대화의 주제를 바꾸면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을 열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습관을 바꾼다. 당신의 습관을 체크해보세요. 어떤 말투를 사용하는지, 오늘은 무엇을 배웠는지, 무엇을 소비하고 어디에 지출하는지 일주일간 당신의 행동을 기록해보세요. 당신의 좋은 습관, 나쁜 습관을 찾아보고 좋은 습관은 발전시키고 나쁜 습관은 즉시 없애야 합니다. 습관이 당신의 미래를 바꿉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좋은 습관을 갖고 새롭게 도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부자가 되기 위한 일곱 가지 실천 전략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마음만 먹으면 실천 가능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부자로의 성공 비결은 늘 배우고 삶을 업그레이드하는 자세를 갖고 자신에게 투자하며 끊임없이 발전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일곱 가지 바꾸기 실천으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